자, 타이틀을 일 번으로 잡고 이 앞에 이거는 당구장 표시하세요. 그냥 당구장 표시하시고, 자, 표본 크기와 표본의 오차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게 많이 이야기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표본 오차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표본 오차를 확실히 정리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자, 표본 오차는 계속해서 말했죠. 통계치와 모수치의 모수의 차이다라고 했어요. 그랬죠? 자, 이 표본 오차의 동의어는 표집오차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샘플링하는 과정에서, 표집하는 과정에서 그 말이에요. 샘플링입니다. 샘플링하는 과정에서 과정에서 나타나는 오차라고 말할 수 있죠. 네. 자, 통계치와 모수치의 차이도 아셔야 되지만 샘플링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오차라는 것도 정리를 해주시면 좋죠. 자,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이 부분이 중요한 건데, 어, 우리가 이제 그 표본의 크기 나오죠. 표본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표본의 크대, 크기가 예를 들어서 만 명에서 구천 명 뽑을 때하고 만 명에서 오천 명 뽑을 때 어떤 게 더 오차가 작을까요? 당연히 구천 명 뽑을 때가 작겠죠. 따라서 표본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표본 오차는, 표본 오차는 작아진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반비례 관계죠. 반비례 관계다 이렇게 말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걸 해볼게요. 어, 정확도를 하겠습니다. 정확도. 자, 정확도가 높다라고 했어요. 정확도가 높으면 오류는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표본 오차는 작아진다. 표본 오차는 작아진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반비례 관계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이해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 있었잖아요. 신뢰도하고, 신뢰도는 신뢰 수준을 말한다 그랬죠. 자, 신뢰 수준이 높으면, 높으면, 자, 정확도는 어떻게 된다겠어요? 이거 상충관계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신뢰 수준은 밑, 어, 맞을 확률, 어떠한 주장이 맞을 확률을 우리가 신뢰 수준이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정확도는 구체성이다라고 말했잖아요. 구체성이다 이렇게 정리했어요. 그러면 신뢰 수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정확도는 떨어진다라고 했어요. 아까 사례 일, 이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반비례 관계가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정리가 됐죠. 그러면 지금 이제, 이제 여기가 가장 중요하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여기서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거든요. 자, 신뢰 수준을 높였어요. 신뢰 수준을 높였어요. 자, 그러면 정확도는 떨어졌다 했죠. 정확도는 떨어진다 했어요. 그러면 정확도가 떨어진다. 표본 오차는요, 커지겠죠. 정확도가 떨어지면 표본 오차는 어떻게 돼요? 커져요. 정확도가 낮기 때문에 오차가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정리가 됐죠? 자, 제가 여기서 주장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거든요. 자, 이, 이 부분에서 질문을 많이 받으니까 따라서 신뢰 수준이, 신뢰 수준이 커지면 표본 오차는 커져요. 표본 오차는 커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반비례가 아닌 비례관계다라고 하는 거예요. 비례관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밑줄 친 부분을 다시 보시면 신뢰 수준을 높게 잡으면 오차가 커지고 신뢰 수준을 높게 잡으면 오차가 커지고 라고 한 거예요. 이 부분을 잘 정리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시험에 계속 나옵니다. 자, 정리해 드렸습니다. 비표집 오차, 비표본 오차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표본 오차는 저번에 말씀드렸죠? 표본조사에서만 있어요. 표본조사에서만 존재합니다. 그런데 비표본 오차는 표본조사에도 있고 전수조사도 있다. 근데 전수조사가 비표본 오차가 더 크다 그랬죠? 자, 조사자가 조사하는 과정상 끊어요. 자료를 수집하고 집계하는, 집계하는